영화에서 우리는 가끔 페르소나라는 말을 씁니다. 그럼 페르소나는 과연 무슨 뜻인지 한면 살펴보겠습니다. 페르소나는 원래 라틴어로 가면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 연극에서 배우들이 쓰던 가면에서 유래했지요. 이 말이 시간이 흐르며 겉으로 드러나는 사회적 얼굴 또는 역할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심리학에서의 페르소나가 있습니다. 심리학자 칼을 융은 사람이 사회에서 자신을 보호하거나 적응하기 위해 쓰는 가면을 페르소나라고 불렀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는 예의 바르고 책임감 있는 직장인처럼 행동하지만 친구들 앞에서는 유쾌하고 장난기 많은 모습일 수 있지요. 혹은 마음속으론 화가 나 있지만 겉으로는 웃고 있을 수도 있고요. 이처럼 진짜 내면과는 다를 수 있는 사회적 역할이 페르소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페르소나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자신을 보호합니다. 마케팅에서의 페르소나도 있습니다. 광고나 마케팅에서는 타깃 고객을 대표하는 가상의 인물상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브랜드가 30대 직장인 여성, 커피를 자주 마시고 SNS를 자주 사용하며 환경에 관심이 많은 사람을 페르소나로 설정하고 그에 맞는 제품과 메시지를 기획합니다. 즉, 고객을 더 잘 이해하고 접근하기 위한 도구로 쓰이는 것이죠. 일상에서도 쓰입니다. 그 사람 평소 모습이랑 방송에서 페르소나가 완전 다르더라. 방송에서는 만든 이미지라는 뜻이에요. 그건 내 진짜 모습이 아니라 페르소나일 뿐이야. 사회적인 역할로 한 행동이라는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페르소나란 1. 심리학에서는 사회 속에서 쓰는 가면 혹은 사회적 역할. 2. 마케팅에서는 대표 고객을 상징하는 가상의 인물. 3. 일상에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이미지나 가식적인 모습. 이렇게 상황에 따라 조금씩 의미가 달라지지만 핵심은 모두 진짜 나와는 다를 수 있는 외부에 보여지는 모습이라는 점에서 공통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많은 금액을 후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